이제는 주목받진 않지만 언제나 꾸준합니다. 무려 여섯 경기 연속 출루 행진, 선구안을 뽐내봤던 김하성 선수였습니다. 오늘 십일 일이죠. 샌디에이고가 엘에이 다저스와의 일 차전 경기를 펼쳤습니다. 이정후 선수와 함께 어제 하루 쉬어봤던 김하성 선수. 아쉽게도 이정후 선수는 계속해서 부상 때문에 복귀는 미지수인데요. 어쨌든 김하성 선수는 하루 쉬고 돌아왔으니 여섯 경기 연속 출루 기록과 세 경기 연속 안타까지 달성하길 바라봅니다. 오늘은 이례적으로 구 번 타자로 선발 출장했습니다. 아무래도 득점을 기록하는 등 흐름은 좋았으나 안타가 그간 한 개밖에 없었기에 후순위로 밀린 듯 했는데요. 하지만 에이스를 상대로는 타율 관리가 될 테니 나쁘진 않겠습니다. 오늘 만나볼 투수는 모두 다 아시는 투수입니다. 다저스의 일 선발 우완 타일러 글래스노우였습니다. 좌우 모두에게 약점이 없는 이 선수, 그나마 김하성 선수에게 한 번 볼넷을 내줬습니다. 선구안이 좋은 김하성 선수가 하위 타순에서 제 역할을 해줄 수 있을까요? 오늘은 기세를 이어보길 바라며 경기 시작됐습니다. 삼 회 말 김하성 선수가 첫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신중하게 볼을 골라내며 승부했는데요. 파울도 한번 걷어내보고 끈질기게 승부하다가 칠 구째 그대로 바라보며 삼진당합니다. 존에 절묘하게 걸친 미친 공입니다. 너무 존에 걸치는 바람에 갸우뚱하는 김하성 선수. 역시 선구안이 좋은 탓에 걸치는 공에 의문을 갖는군요. 저였다면 그냥 삼진이구나 하고 물러났겠습니다. 조금 더 존을 좁게 설정해봐도 좋았을 김하성 선수의 타석이었습니다. 이후 샌디에이고의 팀 출루가 단 두 번밖에 없었던 상황, 육 회 말 들어 두 번째 타석이 찾아왔습니다. 구 번이니 보기가 쉽지가 않네요. 처음부터 볼을 신중하게 골라도 보고 커트도 해보고 정말 투수를 끈질기게 괴롭혀봤는데요. 무려 팔 구까지 가는 승부 끝에 마지막 볼을 골라내며 볼넷으로 출루에 성공합니다. 무려 여섯 경기 연속 출루 행진, 이정후 선수의 여섯 경기 연속 안타도 부럽지가 않네요. 후한 존에도 자신의 선구안을 뽐내봤던 김하성이었습니다. 이후 아쉽게도 아라에즈의 병살로 나들이가 종료되었는데요. 그래도 두 타석에서 열다섯 개의 공을 보고 출루까지 하위 타순임에도 부담감은 충분히 안겨줬던 김하성 선수였습니다. 이후 팔 회 초 다저스의 반전이 꾀어지던 때였습니다. 고의사구와 희생타를 포함해 무려 네 명에게 털려 동점이 된 샌디에이고, 아웃카운트 역시도 한 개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무조건 병살이 필요한 상황. 먼시가 때렸습니다. 굴절된 타구를 김하성이 잡았고 그대로 달려 이 루 찍고 일 루로 송구, 그대로 병살이 됩니다. 김하성이 만들어낸 극적인 병살, 역전을 허용하지 않는 김하성 선수의 멋진 수비였습니다. 역시 메이저리그 최고의 수비수답습니다. 명불허전 수비의 김하성이었습니다. 잠깐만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이후 구 회 말 끝내기 주자가 득점권에 나간 상황에서 타석에 들어섭니다. 보내기 번트를 하려고 하는 김하성 선수인데 배트를 걷어들였는데 이게 스트라이크라고요? 심판 양반 뭐하는 겁니까? 결국 강공 모드로 변했지만 삼진. 이례적으로 김하성 선수가 불만을 토로하기까지 하네요. 말도 안 되는 판정입니다. 결국 샌디에이고가 결승 타점을 올리며 이 대 일로 진땀승을 거두었습니다. 김하성 선수는 최종 이 타수 일 볼넷으로 활약해보았습니다. 여섯 경기 연속 출루에 이어 극적인 드라마를 만드는데 핵심이었던 호수비까지. 오늘의 김하성 선수는 만점짜리 활약상입니다. 역시 압도적인 수비 앞에선 공격도 필요 없네요. 내일도 홈에서 다저스와 맞붙게 됩니다. 내일의 팩스턴에겐 이 볼넷으로 전 타석에서 출루한 기억이 있죠. 좋은 기억을 안고 내일 좋은 활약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내일도 역시 빠르게 소식 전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선수들의 활약 계속 듣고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스포츠는 스포츠 저금통.